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십구 편입니다. 오늘 오월 칠일 말씀일기 본문은 시편 십구 편부터 이십일 편까지 보는 날인데 다 살펴보기는 시간이 제한이 되고요. 십구 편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십구 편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팔백십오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짓지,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시편 십구 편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시편의 말씀을 대하고 있는데 시편 자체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송의 노래지만 단순히 노래 가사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또는 집회나 예배 또는 모임에서 그냥 찬송으로 불려지는 그냥 책이다라고만 여길 것이 아니라 그곳, 그 가사말, 그 시편의 그 가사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신 것이 상당히 많다라는 것을 잘 깨달아 보면서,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그 말씀, 그 가사의 내용을 잘 깨닫고 그 깨달은 말씀으로 하나님께 찬송을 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시편 십구 편의 내용들은 단순히 노래, 노래말 가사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상당히 시적인 표현이지만 그 속에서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 그리고 복음이 잘 드러나 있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통해서 은혜를 좀 나누고 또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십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육 절까지 보면 창조 세계를 통한 하나님의 발견, 또 하나님의 그 놀라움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며 찬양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보시면 표제에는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른 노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절 보시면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늘, 궁창, 전혀 다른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시적인 표현으로 같은 말을 반복하기 하지 않기 위해서 다른 표현을 썼습니다. 이렇게 하늘을 쳐다볼 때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고 있다. 또 궁창이 하나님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면서 하늘, 궁창, 이 세상의 아래 것들만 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하늘과 궁창을 볼 때 그 놀라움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섭리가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무엇을 보았기 때문에 이 다윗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그의 손으로 하신 일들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말하는지 이 절 이하 이렇게 또 계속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이 절 보시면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라고 말하면서 날이든지 해가 떠있는 낮이든지 또 해가 없는 밤이든지 그 모든 것들이 그냥 스스로 우연히 일어나는 그런 현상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지식과 지혜와 섭리 가운데 그 아래, 해 아래 사는 모든 인생들이 가장 적합하게 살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주장하신다. 이렇게 주장하는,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로 들리는 말소리가 들리지 않아도 그 낮은 낮대로 밤은 밤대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이 드러내고 증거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 모든 만물, 이 궁창뿐만 아니라 모든 만물에 가득하여서 하나님의 섭리와 주관 가운데 다스려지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는 그 섭리가 온 세계에 임하는데 하늘 위의 해가 그 뜨고 지는 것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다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 말미 보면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라고 하면서 해가 뜨고 질 때 그 지나는 공간, 그 모든 것들을 배경을 주기 위해서 장막을 베푸셨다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오 절과 육 절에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오 절 육 절 보시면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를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해를 마치 신랑 신부와 결혼해서 그 신랑의 모습과 같이 신방에서 나와서 나오는 그런 기쁨과 또 환희에 찬 그 모습 때문, 모습과 같이 해가 뜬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그의 길을 달리기를 기뻐하는 장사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해가 떠서 저녁에 질 때까지 그 길을 조금도 쉬지 않고 열심히 달려가는 그 모습들을 달리기를 하는, 달리기를 기뻐하는 장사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람이 간다고 하면 도저히 갈 수 없는 길이지만 그 큰, 그리고 그 열기가 아주 뜨거운 그 해는 아침에 떠서 저 끝까지, 세상 끝까지 지나고 있다라고 표현하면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기뻐 찬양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편 기자 다윗은 목동일 때뿐만 아니라 또는 왕이 될 때까지 다양한 일들을 겪었지만 피조 세계를 보면서, 창조 세계를 보면서 아, 이것은 그냥 우연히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한 인간으로서의 자세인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그냥 자연이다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우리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식물이나 동물이나 산이나 해나 달을 볼 때 그냥 한자적으로 표현할 때 자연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믿는 자로서 자연이라는 표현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연이라는 한자의 뜻은 스스로 자자에 그러하다 연인 것입니다. 스스로 그렇게 된 것이 자연이다라는 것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를 믿는 자로서 어떤 하나도 그냥 스스로 그렇게 된 것이 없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이라는 표현보다는 창조세계 또는 피조세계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해가 뜨고 지는 건 그냥 자연적인 것 아니냐, 그냥 자연이지 않느냐, 스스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세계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해가 과학적인 사실에 의해서 조금만 지구에 가까웠을지라도 해가, 지구가 더워서 살 수 없는 환경이고, 조금만 멀리 있어도 너무 추워서 어떤 생물도 살 수 없는 환경이다. 이런 과학적 증거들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연히 어쩌다 보니까 시간이 아주 많은 시간 동안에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가장 적합한 곳에서 온도에서 살 수 있도록 그 모든 것을 조성하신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놀라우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심들을 발견하는 수단으로 삼아야 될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창조세계 또는 피조세계를 보면서 깨달아야 되는 것은 인간의 부족함, 인간의 연약함이고 하나님의 위대함, 하나님의 원미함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쉬운 예로 오월 달에 되면 뭐 어버이날, 스승의 날, 또 여러 가지 행사들 때문에 꽃을 많이 전해주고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꽃을 사려고 이쪽저쪽 돌아다녀 보는데 생화가 있고 조화가 있습니다. 오늘날 기술이 많이 발전해서 조화가 거의 생화와 구별되지 않을 정도로 잘 만들어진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조화는 조화일 뿐 생화에 견줄 바가 못 되는 것입니다. 왜냐? 아주 아주 비슷하게 만들었을지라도 그것이 자라는가? 자라지도 않고 향수가 나들지라도 향기가 계속 지속되는가? 그렇지 않는 것입니다. 그 꽃조차도 그냥 자란 것 같아 보이는 생화에 비할 때 비할 바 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인간이 아주 아주 기술이 발달됐다라고 해서 뭐 인간과 같은 직립보행한 로봇을 만들고 무게를 많이 질 수 있는 로봇을 만들고 걸어다니고 뛰어다니는 로봇을 만들었다고 했지만 그조차 보면 상당히 엉성한 것입니다. 어떤 물건을 집으려고 하다가 떨어뜨리기도 하고 아주 걷는 모습이 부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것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느껴야 되는가? 아, 인간이 대단한 것을 만들었다. 와, 저렇게까지 기술이 발전했다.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인간의 만든 수준이 저 정도밖에 안 되는데 하나님의 만드신 그 사람의 모습은 어떠한가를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어떻게 만들었을까? 그냥 우연히 우연히 지나다 보면 뭐 단백질이 뭐 아메바가 되고 생명체가 되고 진화해서 진화돼서 사람이 되는가? 그런 것이 없는 것입니다. 아무런 과학이 발전할지라도 사람의 노력과 그것을 통해서 어떤 기술체가 만들어지듯이 사람이나 어떤 생물조차 하나님의 창조하지 않으면 스스로 생겨나지 않은 것입니다. 자연이 없는 것입니다. 스스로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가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를 깨닫는 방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다양한 창조 세계를 보면서 시편 기자와 같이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구나. 인간이 만드는 것 상당히 제한적이고 상당히 한계가 있는 그런 모습일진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태양과 해와 달과 별, 나무와 그리고 사람, 동물, 그 이 모든 것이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고 조화로울 수 있는지를 깨달으며 우리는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육 절까지 하늘의 모습과 궁창의 모습과 아주 사람이 졸, 살기 좋은 환경으로 해와 달과 별들이 이 땅에 비춤으로 말미암아 놀랍게 생활할 수 있다는 것을 보면서 이것이 우연히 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다. 그 자체가 신적인 존재를 드러내고 있다. 우연히 있는 것이 아니라 자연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다음부터의 고백인 것입니다. 피조세계 또는 창조세계를 통해서 우리가 마땅히 깨달아야 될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간의 부족함, 인간의 연약함, 인간의 한계이고 하나님의 신적인 존재에 대해서 고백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 다윗은 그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하늘과 땅과 이 모든 것들이 참으로 위대하다 이렇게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더욱더 잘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만드셨고 또 인간이 어떻게 타락하였고 어떻게 구원해 주신지를 그 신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특별 계시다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법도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이 더 큰 은혜다라고 다음과 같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부터 십 절까지는 그냥 피조세계, 창조세계의 위대함, 창조세계를 만드신 하나님의 위대함에 대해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어서 여호와 율법에 대해서 찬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절 이하 보시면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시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곧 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적인 표현 때문에 여호와의 율법, 여호와의 증거, 여호와의 교훈, 여호와의 계명, 여호와의 도, 여호와의 법 이렇게 바꿔서 설명하고 있지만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성경, 그냥 피조세계, 창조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엄위를 드러냈는데 연약한 인간으로서는 이 엄위하고 장대하고 아름다운 이 세계를 보면서 신적인 존재를 느껴야 되는데 거기서 그치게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주셨는가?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 이 신학적인 용어로 예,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를 나눕니다. 일반 계시는 무엇이냐? 창조 세계를 통해서 인간의 연약함과 부족함 그리고 신적인 존재를 깨달을 수 있도록 어느 한 사람도 핑계치 못하도록 그 창조 세계를 보고 깨닫도록 하셨는데 일반 계시의 불충분성으로 인하여 그러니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어떻게 구원받는지 잘 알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특별 계시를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인 것입니다. 다른 말로 여호와의 율법, 여호와의 증거, 여호와의 교훈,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 여호와의 계명, 여호와의 법, 그것을 인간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이 말씀을 비추어서 피조세계, 창조세계를 봐라. 그리고 너의 모습을 정직하게 깨달아라. 그리고 너가 어떻게 구원받는지를 친절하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할지도 모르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모르지만 그 연약하고 부족하고 제한적인 인간을 위해서 너희들이 어떠한 존재다. 이 세상은 어떻게 지어진 것이다. 이 세상의 끝은 무엇이고 너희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 모든 것들을 성경을 통해 알려주신 것입니다. 우리들이 알아야 될 그 모든 내용들, 인류와 기원, 세상의 기원, 그리고 인류의 종말, 그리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다양한 모습들의 원인, 그 모든 내용들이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었기 때문에 이 시편 기자 다윗은 이보다 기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율법이 나에게 주어졌다. 내가 어떻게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 내가 이 땅에서 왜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이 세상의 끝은 무엇인가를 이 다윗은 전해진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율법, 여호와의 법, 여호와의 계명, 그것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보다 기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율법은 완전하다, 영혼을 소성시킨다, 확실하다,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한다, 마음을 기쁘게 한다, 그리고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한다, 그리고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게 한다, 진실하여 다 의로우다. 이렇게 그 성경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 놀라운 은혜를, 놀라운 은혜를 받은 자로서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어떤 돈, 어떤 금은 재화를 준 것보다 이 말씀이 주어진 것을 더욱더 기뻐하고 이 말씀을 통해 깨달은 놀라운 진리 때문에 송이꿀보다 더 달다. 아, 이런 것이었구나. 세상은 이런 것이었구나. 인생의 목적은 이런 것이었구나. 세상의 결말은 이런 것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구원받는지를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송이꿀보다 달고 단 그 어떤 것보다 달다고 느끼며 감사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반 계시를 통해서뿐만 아니라 특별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깨달은 자로서 또 감사 찬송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시편 기자 다윗은 이 말씀에 비추어 봐서 부패하고 타락한 내 자신을 바라보며 더욱더 어떻게 살기를 바라는 내용으로 이 시는 맞춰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되는가? 십일 절 이하 계속해서 보시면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라고 하면서 주님의 말씀에 따라 내가 지킴으로 경고를 받고 또 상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 말씀에 비추어 삶을 살아가겠다라는 고백과 함께 십이 절 보시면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예, 자기 스스로의 허물과 죄, 그냥 아무 말씀 없으면 내가 정말 정직하고 나름대로 의롭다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계명에 비추어 볼 때 정말 그러한가? 마음속 깊은 곳 그 생각까지도 하나님께서 감찰하시는데 의롭다고 할 수 있는가? 없다. 내가 참으로 허물을 깨닫고 또 죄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죄를 깨닫고 죄인임을 알아. 내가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참 죄인인 줄 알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 말씀에 비추어 죄인이기 때문에 이 시편 기자 다윗은 이렇게 해달라고 간구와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시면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구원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 다윗은 말씀에 비추어서 하나님의 율법에 비추어서 참으로 죄인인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귀한 것도 알고 그 말씀에 비춰 죄인인도 아는데 그 마음속 깊은 곳에 여전히 죄성이 남아있고 연약함 가운데 있기 때문에 또 죄를 짓는 모습들이 드러나고 있는 것을 자기는 깨닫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과, 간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알았는데 고의로 죄를 짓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가 이것이 죄인 줄 아는데 이 죄를 다시 짓지 않도록, 그 죄가 나를 주장하여서 죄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더욱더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또 바라는 것이 무엇인가? 나의 반석이시오 구속자이신 여호와 하나님, 내 입의 말, 내가 말하는 모든 것, 그리고 내 마음, 마음속에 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아름다운 것이 되기 원합니다. 내 마음속에 여전히 죄성들이 남아있고 연약함들이 남아있어서 자꾸 죄를 지려고 하는데 하나님 간구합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주 나의 반석이시고 구속자 되신 주님, 나를 붙드셔서 내 스스로의 힘으로는 죄를 행할 수밖에 없으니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 인도해 주셔서 내 마음과 생각과 또 행하는 모든 것, 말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아름다운 것이 되게 해주십시오. 주께 열납되기 원합니다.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구하며 나를 붙들어 달라고 간구하는 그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받을 수 있는 것, 첫 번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가운데 일반 계시, 창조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성과 어미를 드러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완전하지 않기에 특별 계시인 하나님의 말씀, 율법, 법도, 계명을 주셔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알아야 될 모든 것을 성경을 통해 주신 것입니다. 그 말씀에 비추어 우리가 더욱더 힘써 살아가게 힘, 노력해야 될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한 인생, 죄성이 많은 그 모습 가운데 부패하고 타락하고 또 죄 가운데 나아가려는 그 모습들이 많이 나타날진대 날마다 하나님께 이 연약함을 고백하며 내 입의 말과 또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 원합니다. 올바른 삶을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순간순간 고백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붙들며 주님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창조 세계 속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여호와의 율법을 찬양하는 시편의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창조 세계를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엄위하심을 온전히 깨달은 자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앞에 한없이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하며 여호와의 율법을 부지런히 익히고 배워 그 말씀 가운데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내 생각과 말과 행동 그 모든 것들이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월은 가정의 달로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가정을 더욱더 소중하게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각 가정의 구성원으로서 하나님의 주신 말씀 안에서 책임과 의무를 잘 감당하는 복된 가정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직 주님을 믿지 않는 가족이 있다고 하면 말과 행동으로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잘 전하여 주님을 구세주로 믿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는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생활이 어렵고 불편한 가운데 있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지켜주셔서 건강하게 잘 치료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직장과 사업자의 문제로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복된 결혼과 가정을 위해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 응답해 주시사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